2024년 12월 16일 월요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들아, 새벽달 보았니? 휘영청 달빛이 하나님의 은혜처럼 하얗게 보석으로 쏟아져 내리니 그 달빛만으로도 감사하구나. 시편 136편의 감동도 휘영청 달빛으로 쏟아져 내리니 은혜 위에 은혜로구나. 이 시편 136편은 26절이 모두 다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찬양으로 넘친다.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대할렐이라고도 부른단다. 그런데 시인이 괜히 할렐을 노래하는 게 아니다. 감사의 찬양을 부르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다. 26절 모든 절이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할렐에 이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노래가 메아리쳐 울리잖니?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히브리어 단어 헤세드의 번역이다. 그러니 이 감사의 노래 시편 136편은 헤세드의 시편이요 헤세드의 노래라 할 수 있겠구나. 아들아, 이 헤세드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란다. 핵심 단어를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헤세드라 할 수 있을 만큼 정말로 중요하고 중요한 단어다. 성경은 하나님의 헤세드로 가득 찬 헤세드의 책인 것이다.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구약 66권 모든 성경이 헤세드로 가득 차 있는 것이다. 그런데 헤세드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그 뜻이 너무나도 심오해서 하나의 단어로는 번역하기가 어렵단다. 그래서 한글 성경에서는 사랑, 인자, 자비, 긍휼, 은혜, 은총, 인애로 번역되어 있다. 인자라 하지만 그냥 인자가 아니고 사랑이라 하지만 그냥 사랑이 아니라는 게 짐작이 되지? 그래, 사랑은 사랑이로되 한결같은 사랑이요 놀라운 사랑이며 풍성한 사랑이고 기이한 사랑이다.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. 어떻게 번역을 하든 이 헤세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마음이란다. 이 헤세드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와 맹세로 언약을 세우셨거든. 그 언약을 지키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만 했던 그 언약 말이다. 헤세드로 말미암아 세우신 그 언약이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백성을 하늘 예루살렘에 이르게 하고야 말겠다는 것이었다. 그런데 우리를 하늘에 데리고 가시려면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야만 했단다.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란다.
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. 언약을 하셨으니 언약하신 그대로 헤세드를 베푸신 것이지, 우릴 사랑하시니 그 헤세드 때문에 언약을 하시고, 언약을 하셨으니 그 언약 때문에 헤세드를 베푸시고, 하나님은 헤세드로 말미암아 헤세드와 언약의 이 무한고리에 스스로를 영원히 가두시고야 마신 것이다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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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아, 하나님은 이 헤세드, 곧 기이한 사랑으로 이 땅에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보호하시고 돌보시사 저 하늘 본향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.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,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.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. 그러니 아들아, 여호와께 감사하자꾸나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헤세드의 하나님께 감사하자꾸나. 날마다 새벽마다 영원히 감사하자꾸나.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멘.